슈브르즈 미리 보기. 이번 이벤트 때 제공된 슈브르즈는 공의의 보상을 들고 있고요. 왕실 사 세트에 운명의 자리는 삼 돌, 특성은 팔일팔입니다. 자, 슈브르즈 캐릭터는 불원소, 서브, 딜러 및 서포터 캐릭터로 나왔거든요. 원소 전투 스킬을 사용하면 적을 피격한 후에 on-field에 있는 캐릭터가 체력을 회복하게 됩니다. 짧은 터치, 홀드 피해, 그리고 초강력 탄두가 있는데요. 공격마다 데미지가 다르고 초강력 탄두는 과부하 발동하게 되면 얻을 수 있는 스택이고 그 스택을 사용해서 초강력 탄두의 피해를 입힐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치유 지속 시간은 십이 초고요. 재사용 대기 시간은 십오 초입니다. 아르케의 힘은 솟구치는 칼날을 소환해 우시아 성질의 불원소 피해를 줍니다. 아쉬운 점은 데미지는 공격력 계수이고 치유량은 체력 계수이기 때문에 딜러로 쓰면서 힐러로도 쓰고 싶다 하면은 어, 세팅을 하기에 좀 까다로울 수 있습니다. 다음은 원소 폭발인 원형 유탄 사격술입니다. 발동한 후에 불원소 범위 피해를 가하고 주변에 통통 폭탄 같은 친구들을 떨어뜨려서 추가 불원소 피해를 주게 됩니다. 첫 번째 특성입니다. 파티 내 모든 캐릭터의 원소 타입이 불원소와 번개 원소이면 캐릭터에게 협동 전술을 부여하게 되고 캐릭터가 과부하 반응 발동 후 해당 반응의 영향을 받은 적의 불원소와 번개 원소 내성을 사십 퍼센트 감소시킵니다. 두 번째 고유 특성은 슈브르즈가 원소 전투 스킬을 발동하게 되면 파티 내 불원소, 번개원소 캐릭터들은 슈브르즈의 체력 천 포인트당 일 퍼센트, 최대 사십 퍼센트의 공격력 버프를 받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슈브르즈의 체력을 사만을 맞춰주면 파티 내의 불원소, 번개원소 캐릭터들은 공격력 사십 퍼센트를 지원받게 되는 거죠. 두 가지의 고유 특성을 보게 되면은 불원소와 번개원소만 파티 내에 수용한다. 불닐루인 거죠. 돌파 효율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돌파는 과부하 파티에서 필드의 캐릭터가 슈브르즈를 제외하고 과부하 반응 발동 시 원소 에너지를 육 포인트 회복하게 됩니다. 두 번째 돌파입니다. 홀드로 원소 전투 스킬을 발동해 명중한다면은 명중한 위치의 주변에 연쇄 유폭을 이 회 일으키는데 유폭 일 회당 슈브르즈의 공격력의 백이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불원소 피해를 주게 됩니다. 해당 효과는 십 초마다 최대 일 회 발동되며 해당 방식으로 주는 피해는 원소 전투 스킬 피해로 간주합니다. 자, 세 번째 돌파는 원소 전투 스킬 스킬 레벨 플러스 삼이고요. 네 번째 돌파 효과는요, 슈브르즈가 원소 폭발을 사용하게 되면은 재사용 대기 시간에 진입하지 않고 육 초 동안 원소 전투 스킬을 홀드에서 이 회 발동할 수 있게 해준다고 합니다. 이 효과로 인해서 원소 전투 스킬을 세 번 쓸 수 있다라는 게 아닐까요? 다섯 번째 돌파 효과는 원소 폭발 스킬 레벨 플러스 삼이고요. 육 돌 효과는 원소 전투 스킬의 지속 치유가 끝난 후 슈브르즈 체력 십 퍼센트만큼 파티 내 모든 캐릭터가 회복하고 원소 전투 스킬의 치유를 한 번 받을 때마다 불원소 피해 보너스와 번개원소 피해 보너스를 이십 퍼센트, 최대 삼 스택으로 육십 퍼센트를 받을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육돌 슈브르즈를 과부하 파티에서 사용하게 되면 적, 불, 번개, 내성값 사십 퍼센트, 공격력 사십 퍼센트 증가, 불원피, 번원피 최대 육십 퍼센트 증가를 파티에 제공해주게 됩니다. 슈브르즈의 무기 같은 경우에는 오성으로는 호마의 지팡이, 사성으로는 폰타인 단조무기죠. 공의의 보상, 페보니우스 창, 삼성으로 흑술창이 되겠습니다. 자, 오성인 호마의 지팡이는 무조건적으로 슈브르즈가 들어야 되는 건 아닙니다. 메인 딜러로 쓰고 싶은 분들은 호마의 지팡이를 드시면 될 것 같고요. 슈브르즈를 서포터로 쓰기 위해서 체력 사만을 챙기기 위해 흑술창이나 공의의 보상을 챙겨준다면은 체력 사만은 쉽게 챙길 수 있게 될 것 같습니다. 성유물은 왕실 사 세트, 지난날의 노래 사 세트, 체력 이, 이 세트, 마녀 사 세트? 이렇게 추천이 될 것 같고요. 주 옵션은 체력을 사만을 맞춰야 되기 때문에 원채채, 원채치, 원불치, 공불치 이런 식으로 나뉘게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슈브르즈 미리 보기 해봤는데요. 과부하 파티에 어떤 영향을 끼치게 될지 메인 딜로 한번 써보면 어떨까 이런 기대감도 드네요. 그리고 슈브르즈가 정식 발매됐을 때 다시 리뷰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유바! 너 일로와. 씨.